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립식 투자자 회원증을 가입해주신 전석근님 오십사 번째 가입을 해주셨고요. 주시는 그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과 가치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최근에 가입을 해주신 허진영님, 시령님, 이루미님, 장유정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요, SOXL 팔았습니다. 제가 분할 매도를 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SOXL 제가 가진 이천이십삼 년도 적립식 투자 SOXL 반도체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어요. 제가 그래서 한 오백만 원 정도 매수를 했었는데 한 이백팔십구 주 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영상에서 절반 정도 매도를 해, 하게 되었고요. 수익률은 사십이 퍼센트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실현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른쪽 계좌는 매도하고 남은 계좌 상태입니다. 전체적인 시장 흐름 한번 살펴보시죠. 시장이 전반적으로 긍정적으로 상승 마감을 해주게 됐어요. 왜 상승 마감을 해줬고 왜 퇴계이황이 현금이 올라왔을 때 매도를 했을까라고 궁금하실 것 같은데, 자, 보시면 첫 번째, 로리 로건이 큐티 속도 조절의 언급이 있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양적 긴축이 조기 종료될 수 있다라는 언급이 발생이 되었고요. 두 번째, 비트코인이 이티에프 출시가 될 것이다 라는 희망감이 더 한 번 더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사만 칠천 달러를 돌파하게 되면서 급격한 변동성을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럼을 따라서 세 번째, 나스닥 반등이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왜 반등을 성공해줬나? 네 번째, 애플이 제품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한 이월 정도 새로운 제품이 또 발표가 될 것 같은데 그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애플의 장대 양봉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보시면 엔비디아가 새 칩을 출시하겠다라는 언급으로 육 퍼센트 이상 반등을 해주게 되면서 역사상 신고가를 또 갱신하게 되었어요. 그음에 따라서 반도체 섹터 전반적인 강한 흐름이 반등이 있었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시장이 급전환의 추세의 방향이 생겼다라고 바라보고 있고, 그 사이에 엑스엑스엘을 분할 매도한 이유는 엔비디아의 신고가 갱신과 장대 양봉이 출현이 있었고요. 반도체 전반적인 강한 흐름 추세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시장이 애매한 탐욕 구간에서 현금 비중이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을 드렸고, 그러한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다가올 공포, 극도 공포 구간을 지금 아니면 언제 또 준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는 단계다라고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매도는요, 다음 공포장의 기회비용을 사기 위한 가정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향후 추가적인 상승 대비로 남은 물량은 남아두고요. 몰빵 매도가 아닌 분할 매수 하듯이 분할 매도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있다면 남은 물량도 함께 상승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비해서 남은 물량 분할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지금 제 포지션은요, 매수는 아직 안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상황에 따라서 지금은 현금 관리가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면서 그러한 시점에서 현금을 조금 늘리게 되는 과정이 있다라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제 투자 비중에 따라서 매매가 있을 경우에 투명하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혼자 외롭고 괴롭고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이 어떻게 돼야 되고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라는 자체가 실질적인 모습이 없고 규-, 규정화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 매매를 표를 만들어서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 자료들 실전 매매표 제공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원칙대로 매매하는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실시간 정보, 유가, 지수, 금리, 환율, 씨엔비씨, 씨엔엔 속보 뉴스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 방향 잡고 싶은 분들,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올바른 투자 방법과 공동체 의식을 갖고 싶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번 하반기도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